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말씀을 듣는 것과 그 들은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우리에게 권면하신 규례요 삶입니다. 우리는 이 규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힘을 얻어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보니 이 에스겔 14장에 있는 사람들과 그 백성들의 대표라 하는 자들은 포로 생활 중에 회복을 꿈꾸고 기다리지만 그에 대한 소망이나 기대는커녕 오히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과 같이 무섭고도 마음이 불안해지는 심판의 메시지를 받고 있게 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구원, 은총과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을 듣는 것과 또 들은 말씀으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그 삶이 그들 가운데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라. 하나님이 구원을 주셔도 감사함으로 받아 누릴 수 있는 영적인 권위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에스겔서에 나타난 죄악을 들여다볼 때 오늘 말씀 우리의 거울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는 것이, 듣는 것이 그저 한순간 드려지는 어떤 행위로 그리고 들어지는 어떤 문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이 단순히 문장이 아닌 내 마음에 하나님의 씨앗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능동적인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스스로 친히 열심히 해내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때에 자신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세 사람 예를 듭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노아와 다니엘과 욥입니다. 이 세 사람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인물입니다. 힘들고 믿음을 갖기 어려운 시대, 죄악에 물들기 쉬운 시대에 그들은 세상에 죄악에 물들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이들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믿음의 선진들인 줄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왜 이 세 사람을 드셨을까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신 삶의 예배를 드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삶의 고백을 받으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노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최초로 한탄하실 만큼 죄악이 가득한 시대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온전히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시죠. 다니엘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겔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예로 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소년이었을 때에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그 어렸을 때부터 뜻을 정하여 왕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먹는 규례조차 내 가장 기본적인 생존조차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자, 생명을 걸고 신앙을 지킨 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많은 자들을 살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이 예시로 드신 선지자로 설명하신 겁니다. 마지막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온전하고 정직하며 성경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삶의 유혹이 와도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지키며 심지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모든 것을 잃음과 질병과 절망과 어려움이 와도 비록 연약한 인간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긴 했지만 끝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배웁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의인이라 가장 기뻐한 삶의 고백으로 받아주셨다라는 것이죠. 이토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의 이 세 사람의 삶, 그리고 오늘 선포하는 이 두려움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대조해서 하나님은 왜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실 것인데 그들에게 임하는 심판이 이런 의인이 와도 너희들을 구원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그들의 심판에 대한, 그들의 죄악상에 대한 아주 심각함을 하나님이 표현하시는 영적인 대조로 강하게 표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의인으로 인하여 함께 사는 자들이 복과 그 부수적인 축복을 함께 누릴 수는 있지만 영원한 생명이라는 영적인 구원은 결코 아무리 위대한 의인이 와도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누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의 영역은 철저히 하나님과 나 개인적인 1대1의 관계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달린 사실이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에 대한 그들의 죄악상에 대한 강한 메시지, 얼마나 그들이 죄악을 졌는지와 그리고 구원은 개인의 문제다라는 것을 왜 가르쳐 주셔야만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인 어제의 본문 1절에 보면 그 해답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의 1절을 보면요, 에스겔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이스라엘 장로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이스라엘 장로들은요, 에스겔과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며 믿음을 지켰던 자들이 아닙니다. 왕의 사신들로서, 시드기야 왕의 사신들로서 바벨론의 사자로 오고 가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들이 아니라 정치적 방법과 인간적인 노력, 자신의 의를 의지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와가지고 사신으로 오가면서 가끔씩 에스겔에게 들린 겁니다. 그리고 묻는 것입니다. 에스겔, 잘하고 있냐?
네가 우리 이스라엘의 선지자라고들 하는데 너가 잘해야 우리가 잘 되지 않을 것이냐? 그래, 한번 물어보자. 하나님이 우리더러 어떻게 하라 하시냐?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받는다더냐? 라면서 겉은 정중한 척 하는 거지만 속은 비아냥거리고 불만 섞인 말로 네가 해봐야 얼마나 잘하겠냐라는 마음으로 지금 에스겔에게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내는 아주 이기적이고 완악한 것이었죠. 하나님은 이를 아시고 에스겔을 통해서 그들과 그런 삶을 사는 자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런 생각과 이런 욕심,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정치적 방법과 인간의 의를 의지한다면 다니엘, 욥, 노아가 와도 결코 너희들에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할 것이다. 구원이 임할 수 있는 그 근거조차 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죄악을 돌아봐라. 너희의 죄악을 돌아봐라. 네 번이나 비교하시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에스겔에게 질문했던 이스라엘 장로들과 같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지키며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신실한 자들이 아니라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살다가 주일에만 나와서 또는 나오고 싶을 때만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많이 서러운데 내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라는 그런 이런 이스라엘의 이런 죄악된 사람들과 같은 모습을 갖고 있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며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노아와 다니엘과 욥이 와도 결코 구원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돌이켜야 할 죄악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하나님의 사랑 섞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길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수동적인 신앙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적극적인 신앙, 열정적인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와중에도요, 오늘 말씀 본문 마지막에 말씀하시기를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그들이 훗날에는 내가 이 일을 왜 주었는지 이유를 알게 되리라 라고 그들의 삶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그 신앙까지 하나님이 설득하시고 위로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몸과 마음, 영과 육의 은혜와 위로만이 아니라 그 정서적인 위로와 은혜까지, 감동까지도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든 되겠지, 누군가는 해주겠지, 네가 잘해야 우리가 잘 되지, 너부터 잘해라 라는 식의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부터 잘해라. 나부터 잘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주도적인 신앙으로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기보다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영적인 거목으로 성장하고 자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수동적인 신앙으로 살 때 어떤 결과를 얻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임하는데 그 심판에 대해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는 기근을 보내시겠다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짐승과 같게 할 것이다. 세 번째는 칼을 보낼 것이다. 네 번째는 전염병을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임할 것인데 굳이 뭐 강하고 무서운 심판, 너희의 생명을 앗아갈 것이다 라는 정도가 아니라 왜 이 구체적인 네 가지의 단어를 사용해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하나님이 상세하게 설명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늘 말씀드리지만 회복을 위한 힌트를 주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네 가지 기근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신 거는 이 기근을 주시는 이유가 그들의 죄악과 긴밀한 연결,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가뭄과 같은 기근을 주겠다라는 것은 그들의 메마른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기근은 무엇입니까? 살아갈 물이 없어서 태양볕에 땅이 말라서 그 어떤 생명력 있는 씨앗이 와도 그 씨앗마저도 말라 비틀어지는 그런 상황의 환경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하나의 씨앗으로 표현하시고 그 씨앗을 받는 밭을 우리의 마음이라 표현하십니다. 여기서 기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마음이 너무나 쩍쩍 갈라져서 하나님의 말씀인 생명수가 없어서 가뭄이 나서 아무리 좋은 말씀이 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아와 다니엘과 욥이 와서 은혜를 끼쳐도 너희 마음에 결코 은혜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기에 너희들의 영적 상태를 반영하는 기근이라는 그 가뭄이라는 심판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은혜로운 말씀을 주시고 좋은 말씀을 주셔도 내 마음밭이 건강하지 못하면, 내 마음밭이 가뭄이 들어서 쩍쩍 갈라지고 메말라 있으면요, 그 은혜로운 말씀이 결코 들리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잘못되게 들리고 비아냥거리게 되고 그걸 삼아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의 마음 상태를 돌아보시기 소망합니다. 기근이 아니요 옥토밭으로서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연약한 말씀조차 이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싹이 트고 큰 나무가 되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의 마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짐승이라고 합니다. 짐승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인간을 짐승으로 표현할 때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신앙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본능으로 사는 삶을 표현할 때 씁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짐승의 심판을 내리겠다라는 것은 지금 너희들이 짐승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짐승의 삶이라는 것은 본능으로 살되 무엇을 의미하느냐? 짐승은 다음 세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종종 짐승을 이스라엘 민족에 비유할 때가 있는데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타조라는 짐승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비유합니다. 타조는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고 땅에 묻어버리고 갑니다. 물론 이것은 타조의 습성이죠. 땅에 그들이 사는 그 기후의 땅은 따뜻하기 때문에 알을 낳은 다음에 품는 것이 아니라 흙으로 덮어서 그 지열로 말미암아 알을 부화시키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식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이 타조가 알을 낳고 그냥 버리고 간다. 모성애도 없고 정말 본능에 충실한 존재구나라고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이 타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비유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들은 짐승과 같은 삶, 자신들이 열심히 살아야 후대의 믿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전수되어질 것인데 그렇게 살지 않는, 자기만 위하고 자기 배만 불리고 자기의 욕심만 챙기는 자들을 지금 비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짐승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세 번째는 칼입니다. 칼은 전쟁입니다. 너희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겪게 될 것이 무엇이냐? 누군가가 죽게 되고 그 죄의 삯인 사망을 받게 될 것인데 그것이 전쟁으로 임할 것이다. 하나님이 엄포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염병은 무엇입니까? 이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병은 죄 때문에 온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죄를 치유하는 법을 주시는데 그거를 무슨 법이라 하냐면 정결법이라고 합니다. 병을 치유하는데 죄를 사하는 법을 하나님은 선포하셔서 그 죄를 사함으로 병을 낫게 하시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죄는 전염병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염병에 어떤 코로나 시국을 경험하면서 느꼈지만 옆에만 있어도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죄 짓는 사람 옆에 있으면 그 죄가 옮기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은혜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옮기는 자들이다. 그래서 전염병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네 가지의 죄악의 근거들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또는 이러한 형태의 삶이 있지 않은지 우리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네 가지의 모습이 심판을 받게 되는 가장 큰 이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짐승과 같은 본능에 충실한 삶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하여 내 후대에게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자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길 바라는 신앙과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가 전쟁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전염병과 같은 죄를 옮기는 자들이 아니라 악을 옮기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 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옮기며 선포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적극적인 신앙이라 칭찬하실 것이고, 오늘 말씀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에스겔 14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경계해야 할 죄악에 대해서 돌아보고 또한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겠다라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살던 삶의 방식과 죄악들을 끊어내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청산하고 끊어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기억하여 우리가 오늘 돌아봐야 할 것들을 끊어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으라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붙잡으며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달려가는 믿음과 신앙과 삶과 우리의 생각이 될 수 있도록, 영혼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